어, 기때 생각하면 참 말문이 막힙니다. 그 아가씨 내 알던 사람이란 말입니다. 최씨 아바이 막내딸. 온 동네방네 소문 자자했습니다. 착하다고. 근데 그 아가씨가 안전사옥 딱 들어섰을 때 솔찬히 놀랐습니다. 눈물 막 뚝뚝 흘립니다. 자기 아들 버리고 왔다고. 자기만 살겠다고 왔다고. 그럼 누가 욕하겠습니까? 자기 살러 왔다는데. 중국 대사관 젊은 놈일 때 그 아가씨가 공안한테 걸려서 살려주시오, 살려주시오. 그 무릎하고 팔꿈치하고 피 철철 흐르는데 막 살려주시오, 살려주시오. 그때 나는 그저 뒤도 안 돌아보고 땅만 보고 걸어갔습니다. 그 브로커가 단단히 일렀단 말입니다. 혹시 공안한테 걸려도 철저히 우리를 쳐다보지 말라. 다 같이 잡히면 구원할 길이 없어. 한 번도 뒤 안 돌아봤습니다. 가끔 생각납니다. 잠들기 전에 살려주시오, 살려주시오.